안녕하세요 여러분, 머니부머입니다. 시사머니사전 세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옵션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삼성바이오로직스 회계부정 사건에 대한 뉴스가 다시 나오면서 콜옵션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을 것 같은데요. 콜옵션 매도에 대한 개념까지 설명을 드리려면 그 전 단계로 옵션에 대한 개념을 좀 아셔야 합니다. 옵션은 이천십 년 도입시 옵션 쇼크라는 굉장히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최근 삼성바이오로직스 회계부정 사건까지 포함해서 옵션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러나 첨단 금융상품에 있어서는 옵션은 반도체와 같은 존재입니다. 옵션의 기본 개념이 위험회피를 위해서 거의 모든 금융상품에 어지간하면 다 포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장기적인 투자를 하기 위해선, 장기 저축이나 장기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그 금융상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옵션을 기본 개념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최근 일본이 한국의 중요 소재에 대한 금수 조치를 했죠. 그 소재 때문에 한국 산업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금융에서의 이 소재에 해당되는 것이 옵션입니다. 기본 개념을 좀 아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개념이고요. 조금만 생각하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설명을 드릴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한 달 후에 달러가 만 달러가 필요하다고 합시다. 달러는 원화 대비해서 매일 환율이 바뀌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한 달 후에 달러를 써야 되는데 그때 달러가 오르면 오른 가격으로 달러 사야 되니까 지금부터 달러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손해를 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달러를 가지고 있다고 칩시다. 한 달 동안. 그런데 그 반대로 달러 가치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 순간 달러 가치 보유에 따라서 하락 위험이 생기죠. 오히려 가지고 있지 않다가 그때 한 달 후에 그때 사면 싸게 사가지고 달러를 쓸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듯 미래 어떤 가격이 변동될 위험, 꼭 사용처가 있는데 가격이 변동될 위험을 미리 지금 막아보고 싶습니다. 이럴 때 사용하는 것이 옵션입니다. 굉장히 긴 역사를 가지고 있고요. 옵션이란 미래에 지정된 가격으로 지정된 날짜에 지정된 목적물을 사거나 팔 수 있는 권리를 얘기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미리 한 달 후에 달러를 사둘 옵션을 지금 일정한 가격을 정해서 사두면 중간에 가격이 아무리 변동해도 처음에 달러를 사는 비용만큼만 지급을 하면 여러가지 큰 위험은 회피할 수가 있죠. 옵션이 이렇게 위험을 회피하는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옵션이요.
이런 옵션은 일정 기간 후에 거래가 발생하는 농작물이라든지 뭐 돼지를 키운다든지 이런 시장에서도 적용될 수가 있습니다. 일반 계약 거래에서도 다 적용이 가능하죠. 위험 회피하는 것이고 이것을 헤지라고 합니다. 보유자산의 미래 일정 기간까지의 가격 변동을 막는 것, 이것이 헤지입니다. 하락 위험이 있을 것 같으면 풋옵션을 사고 상승 위험이 있을 것 같으면 콜옵션을 사죠. 이렇게 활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옵션의 개념입니다. 어떤 기초적으로 보유한 자산이나 계약 없이 옵션 자체로만 사면 순수한 투기 수단이나 금융투자 수단이 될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장내옵션, 장내 파생상품과 일반적으로 개인 간에 또는 기업과 기업 간에 특별한 내용을 만-, 담아서 만드는 장외옵션 두 가지 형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